안녕하세요. 가성비술꾼입니다. 부드러움의 끝판왕 발렌타인 삼십 년을 가품과 비교해보았어요. 발렌타인 삼십 년은 가품도 상당히 비싸서 구하는데 상당히 애를 좀 먹었어요. 왼쪽이 가품이고 오른쪽이 정품입니다. 가품은 이십육만 원을 줬고 정품은 매장에서 사십오만 원을 줬습니다. 병목의 구리색의 띠를 봅니다. 가품은 구리색의 띠가 살짝살짝 눌려져 있고 매끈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음새의 마감 처리도 깔끔하지 않아요. 원래는 이렇습니다. 구리색 띠의 상태가 깔끔하니 매끈합니다. 이음새의 마감 처리도 깔끔하고 정교합니다. 코르크 마개 뚜껑을 봅니다. 음각으로 새겨진 로고의 중앙 부분의 마감 처리가 정교하지 않아요. 원래는 이렇습니다. 중앙 부분의 마감 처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병의 외관은 이렇게 세 가지 외에는 차이점이 없었어요. 얼핏 보면 가품이나 정품이나 진짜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병 색깔도 짙은 초콜릿이라서 안에 위스키색이나 거품 유무도 확인이 어렵습니다. 앞으로 발렌타인 삼십 년을 구매하실 때는 반드시 외관을 꼼꼼히 보셔야 해요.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다른 것으로 바꾸거나 아예 다른 가게로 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맛을 보겠습니다. 두 제품의 맛을 비교하며 처음엔 차이점이 안 보여서 적잖이 놀랐었어요. 내가 이십육만 원의 정품을 구한 것인가 하는 착각도 들었어요. 무엇보다도 향과 맛의 차이가 너무나도 미묘해서 구분하기가 정말 쉽지 않았어요. 더욱이 발렌타인 삼십 년은 부드럽고 매끈한 맛이 특징이라 더더욱 그러했어요. 한참을 맛보고 향을 맡고 나서야 비로소 차이점을 찾았습니다. 가품 쪽이 아주 미묘하게 오크향과 스파이스가 적었어요. 그리고 피니시에서도 약간의 밋밋한 물맛이 느껴졌어요. 아마도 물이나 다른 첨가물을 섞은 것 같았어요. 원래는 이렇습니다. 정품은 혀끝에서 느껴지는 살짝의 매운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래된 오크향이 진득하게 울리고 캐러멜과 살구향이 가득합니다. 눈을 감고 맛을 봅니다. 오래된 서재에서나 느낄 수 있는 책향기, 그리고 책걸상의 가죽에서 나는 향이 느껴집니다. 피니시에서는 따끔거리며 이것저것 복합적인 맛들이 즐겁게 몰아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눈을 감고 무엇이 느껴지는지 음미해보시길 바랄게요. 발렌타인 삼십 년은 행복한 맛이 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